아니, 들어오지 마지. 내 방 만들고 들어와.
네.
비번 사십사.
사십사.
오케이, 들어와.
사십사예요?
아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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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다. 내 편 없네. 기다려봐.
아, 뭐합니까, 지금. 스타 지금, 예, 스타, 스타 방송만 지금.
알았어. 야야, 팔팔오삼 샵 엘투.
네.
비번 사십오. 빨리 들어와, 빨리, 빨리. 아이, 미안, 미안.
팔팔오삼. 아, 팔팔오삼이요?
아니야, 내 방 잘못 만들었어.
아.
야, 너 혹시 마라톤 할 줄 아냐?
예.
확실해?
아, 선생님, 저 그거 잘합니다.
뭐?
화면 피하기.
아니면 뭐 복귀 같은 거 잘해?
아, 저 그, 아, 알잖아요. <laughs>
알았어. 그러면은 지금 들어와. 비번 사십사.
예. 예.
어, 들어와.
팔팔삼 맞습니까?
팔팔오삼 비번 사십사.
잠깐만요.
어, 빨리 들어와, 이씨.
팔팔오삼 비번, 비번 사십사.
어, 오케이.
오케이, 들어왔습니다.
이제 너 이거 맵 다운 받았지 지금?
예.
좀 이따 해.
예. 감사합니다.
어, 나 분명히 줬다.
<coughs> 아싸.
그래.
선생님, 감사합니다. 아.
제대로 한다 진짜.
예.
진짜 이제부터 내가 한번 보여줄게. 너가 나의 실력을 모르는 것 같아.
예. 예.
비번 오십오, 오십오, 비번 오십오 빨리 들어와. 비번 오십오.
어, 오십오 했는데 안 들어가집니다.
다시 팔팔삼, 팔팔삼 샵 엘투 비번 오십오.
팔팔삼. 예, 들어왔습니다.
오케이. 됐어. 너 혼자 해봐. 컴퓨터랑 펴먹고.
오케이, 알겠습니다.
나 혼자 할게.
예.
해보자.
네.
이길 수 있어?
예, 이길 수 있습니다.
이렇게 지면 어떻게 할래? 서로 네 개 하나 걸자.
어, 생수.
생수축이?
예.
알았어.
<laughs> 예.
진짜 안 봐준다. 생수축이다 이거.
예.
알았어.
오케이. <clears throat> 선생님, 그, 매팩 하지 마십시오.
자,
치사하게 매팩 하시면 안 됩니다.
뭐라고?
예, 치사하게 매팩 하시면 안 됩니다.
아니, 매표를 알아야지.
예, 선생님 언제부터 스타, 스타 하셨어요?
야, 난 초등학교 때부터 했어.
아, 그래요? 예, 선생님 오늘 저녁은 뭐 드셨나요?
아니, 왜 말을 거는데 너는?
아이, 아이, 그냥 궁금해서요, 저.
아, 내가 뭘 먹든 오늘 닭강정 먹었어. 왜?
아, 그렇습니까?
내 닭요리하고 짜장면 좋아하거든.
예, 아, 그러셨구나.
어, 왜?
아, 예, 예, 궁금해가지고, 어, 궁금해서, 예, 물어봤습니다.
불만 있냐? 뭐라고?
선생님, 그 혹시 무슨 띠입니까?
어?
무슨 띠입니까, 지금?
진짜고 여기서 씨발기 감사하고 뭐, 뭐 뭐라고?
아, 선생님 지금 무슨 띠냐고요?
뭘 무슨 띠야?
예, 그 뭐 말띠, 뭐 소띠, 뭐 개, 아, 이- 아, 용띠?
나 용띠야, 용띠.
예.
어, 너 그거잖아. 너는 말띠잖아.
예, 형님.
너가 말같이 생겼어, 약간.
예, 어!
잘 뛰잖아.
어떻게 하셨습니까, 형님?
너 카트라이더 잘하잖아.
예.
진짜고 배우면 백씨발개 감사드리고요. 예.
예.
백씨발.
아, 소닉님 별풍선 십팔 개 고, 고맙고요.
내가 뭐라고?
아, 예?
소닉입니다 썼다고?
예, 아니, 소닉님, 소닉, 소닉, 소닉이라는 분이 십팔 개 쌌는데, 지금 방금. 어, 뭐지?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예.
하여튼 이번 경기는 최선 다하자.
예. 아, 지금 저거 아닙니까, 저랑은?
야, 지는 사람 생수축이야.
예. 아, 근데, 근데 저랑은 저거 아니십니까?
오케이? 진짜 보면, 진짜 보면 백십팔 개 감사드리고요.
예. 선생님, 저랑 저거 아니십니까, 근데?
야, 오늘 내가 받은 별풍은 너한테 다 준다, 이거 지면.
예, 알겠습니다. 오케이.
알겠냐?
예.
이길 수 있냐?
이길 수 있습니다!
진짜 너 지면은 진짜, 너 지금 망신이야, 망신. 너 그리고, 어, 지면 진짜 망신이야.
예.
에스씨비 어디가?
예, 아, 저기, 저쪽이, 어, 소, 그, 대장님 기지인 줄 알았습니다.
그래.
아, 헷갈렸어.
그래, 알았어, 이 새끼야. 알겠어. 제대로 한다, 형.
예.
그래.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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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야, 근데 내가 불리한 건 맞아, 사실.
아, 소니님 배분 십팔 개 또 고맙고요.
욕하냐?
아, 아니, 진짜, 진짜 십팔 개 왔습니다, 진짜. 아, 진짜 레알.
뭐, 레알? 레알이 뭐야, 이 새끼야. 나한테 이런 말, 그런 말 쓰지 말라고. 나 그런 거 몰라. 그러니까 내가 랭킹 떨어진 거 아니야. 그런 거 모르니까.
아, 예, 죄송합니다.
아니, 내가 요즘 트렌드를 못 따라가는데 어떻게, 씨, 그런 거 쓰지 말라고.
예, 알겠습니다.
뭐, 레알인가, 리알인가, 씨, 그런 거, 씨, 불알 떼버리기 전에 알았어?
아, 예, 죄송합니다.
진짜 뭐, 씨발기 감사하고요.
아, 소니님 또 십팔 개.
어?
<laughs>
뭐라고? 국제호구 소닉 스티강이 감사드리고요.
키 작은 소니님 별풍선 십팔 개 고마워.
뭐?
아, 죄송합니다. 아니, 그게 아니고, 저희, 저희 방송에 지금 자꾸.
야, 나 약간 약 올리는 것 같은데?
아, 아닙니다, 진짜.
진짜 아니야?
예, <laughs> 진짜 아닙니다.
아이디가 뭐 소닉입니다?
예, 아이디가, 아이디가 소닉 십팔 십팔이라, 그 다음에 키 작은 소닉이 십팔 개 썼습니다.
아, 그러니까 아이디가 소닉 십팔 십팔이라고?
예.
저 근데 그 되게 즐겁게 읽는다?
아, 아, 아닙니다.
십팔 개들이 별풍선이 감사드립니다. 씨발 개들이 별풍선이 감사드리고요. 택한 까불지마 별풍선이 감사드리고요.
예?
택한 십팔 별풍선이 감사합니다.
예?
아이, 그렇게 쌌어, 시청자가.
아, 예, 예, 알겠습니다.
왜?
아, 아닙니다.
아, 시청자 쏜 거 나 읽으면 안 돼?
예, 아, 아닙니다.
그래. 너 빨간색이냐?
아, 저, 예. 선생님!
왜?
잠시, 어, 잠깐만요. 지금, 지금 화면 이상해요.
왜, 왜, 왜?
어, 뭐지?
렉 걸린다고?
예. 뭐지?
왜 그래, 너?
어, 잠깐만요. 화면 이상한데요?
하면 진짜 이상해?
예, 어, 뭐지?
레알 이상해?
예, 어, 레알. 어, 이상하네.
핑계 대는 거야, 진짜 이상해?
예, 아, 예. 어, 진짜 이상해요. 뭐래지?
핑계 대는 거면 내가 이기는 거다, 이거는.
예, 어, 왜 이러지, 이거?
도전 무한히. 야, 컴퓨터 너 편이야.
예.
알지?
예.
오케이. 야, 너 삼 대 일 질 것 같은데, 너?
예?
너 삼 대 일 나한테 이길 수가 없다고.
아, 이길 수 있습니다.
확실해?
예.
알았어. 이겨와봐.
예. 선생님, 지금 빨간색이 선생님한테 지금 쳐들어간대요.
쳐들어온다고?
예, 진짜. <laughs>
알고 있어, 쳐들어오는 거. 왜 웃냐? 야, 지금, 야, 저글링, 야, 녹색 저글링도 너한테 쳐들어가는데?
아니, 선생님, 진짜 선생님께 지금 쳐들어간대요?
너도 지금 쳐들어왔는데? 너 어떻게 막을 건데? 어쨌든 이기면 되는 거 아니야?
선생님, 잠시만요.
왜?
어, 지금 잠깐만, 뭔가 이상한데요?
어?
지금 뭔가 이상해요. 잠시만요.
오케이, 알았어.
예.
토모키사 명도 씨발개 감사드리고요. 예. 진짜 고명부터 씨발개 백십팔 개 감사합니다. 진짜 고명님. 형님 너무 무리하지 마세요, 형님. 끝났지?
아, 선생님.
뭐? 뭐, 야, 너 갈색이냐?
아, 저, 저 빨간색입니다.
어, 그래, 그래. 깜짝 놀랐잖아.
예.
잠깐만, 너.
선생님, 지금 쳐들어갑니다.
어. 야, 내가 이긴 거 맞지?
예?
내가 이긴 거 맞지?
아닙니다. 아직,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
뭐라고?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게임.
알았어.
예.
너는 컴퓨터 상대할 줄 몰라, 애가. 분명히 생수축이다. 나 너 방송 킨다, 이제.
예, 아직 끝난 거 아닙니다.
어.
아직 안 끝났습니다.
끝난 거 아니라고 해줄게. 야, 형이 컴퓨터, 너는, 너는 진짜 컴퓨터처럼 생각하면 되네. 됐지? 아니, 치사한 게 아니죠, 여러분.
야, 생수 내 거 보는 거보다, 어? 일 위 비제이 그걸 봐야지, 씨. 그래야 생생하단 말이야.
선생님.
주전부하니.
선생님, 근데 이 맵이 뭔, 무슨 맵이라고요?
투혼.
투, 투원이 뭡니까?
너의 투혼을 불사질러, 뭐 이런 뜻이야.
하, 그렇습니까?
너의 투혼을 불사질러, 뭐 이런 거.
그렇습니까?
어, 왜, 왜?
아, 아닙니다. 어, 선생님, 레, 뭐, 뭐, 이, 이 땅에 숨는 거 이거 뭡니까?
둔, 땅에 있는 거 럴커.
땅에 왜 숨습니까, 갑자기?
아, 너 알면서 뭘 모르는 척하냐. 아,
아니, 갑, 갑자기 진짜 땅에 숨던데? 뭐지?
그러니까 진 거 할래? 지금 진 거 할래? 아니면 어떻게 할래?
예?
끝까지 최선을 다해볼래? 지금 진 거 할래? 너가 만약에 안 졌다고 하면 경기는 계속 더 지루해질 거야.
아이, 아이, 그래도 선생님 끝까지 최선을 다해야죠. 그래도, 예? 그, 경기는, 카트도 이제 골이 나기 전까지는 모르는 거지 않습니까, 선생님? 안 그렇습니까?
그치, 그치. 그건 맞지.
예, 선생님, 그러니까 이제 경기를 그래도 끝까지, 우리 컴퓨터가 또 이길 수 있단 말이에요, 선생님. 안 그래요?
어.
컴퓨터가 또, 혹시나 몰라요. 컴퓨터가 만약에 이겨주면,
어, 너 마인드는 좋네.
예, 마이, 저 원래 그런 마인드입니다, 원래 저는.
경기 저도 입은 살아있는 그런 마인드 맞지?
예. 아, 아예, 그건 아니고요.
어?
예.
아, 그래, 그래, 미안, 미안. 알았어. 하여튼 뭐 경기는 끝나간다.
예, 선생님 뭐 어차피 그래도, 오케이! 노란색 쳐들어간다! 오케이, 좋았어. 노란색, 오케이. 오케이. 무탈 간다, 무탈.
솔직히 어디 들어갔는데?
오케이. 무탈 간다. 선생님 긴장하십시오. 지금 무탈 갑니다. 좋았어.
오케이.
오케이, 무탈 갑니다, 지금.
아, 게임 끝났다. 게임 끝났다.
선생님 무탈 갑니다, 진짜.
게임. 어?
지금 무탈 가고 있습니다, 지금.
너?
아니요, 그, 예, 컴퓨터가 지금 무탈 가고 있습니다.
음, 알았어. 게임 끝났으니까 너 마음대로 해봐.
예.
편하게, 편하게.
오케이.
진짜 끝까지 최선을 다해야 돼, 너.
네. 좋았어. 오케이. 와, 선생님 노란색 쩌는데요?
왜?
노란색 지금 히드라 한 두 부대 지금 쳐들어갑니다. 긴장하십시오.
아, 들어와.
아이, 뭐하냐, 이 컴퓨터 이 끈끈이 같은 놈아.
아, 노란색 잘한다. 아, 노란색 너무 잘하는 것 같은데?
진짜.
맞지?
예. 좀 하네요.
에휴, <laughs> 말이 없었어.
오, 노란색 잘하네. 음. 야, 확실히 노란, 노란색 잘한다.
예, 노란색 잘합니다.
어?
노란색 잘하네요. 예.
왜 말이 없었어?
아, 예. 저 뭐 그냥 좀 집중 좀 하려고요. 저 지금 섬으로 왔습니다.
야, 생선 보자! 뚠뚠뚠뚠. 뚠뚠뚠뚠. 뚠뚠뚠.
선생님, 지금 저희 시청자분들께서는 선생님의 생수를 보고 싶어합니다.
야, 아니, 너 추면 형도 자연스럽게 너 또 하다 보면 그렇게 하는 거지, 뭘 또.
아, 그렇습니까?
어, 모르네, 또 생수. 너 생수 잘하잖아.
아, 전 못합니다.
근데 이러다가 내 지는 거 아니겠지, 설마.
아, 선생님 무탈, 무탈 뽑는 게 어디 있습니까, 지금?
왜?
와, 너무한 거 아니, 아닙니까, 지금?
왜, 왜, 왜?
지금 치사하게 무탈 뽑는 게 어디, 어디 있습니까, 선생님께서는? 공중으로 딱, 예? 선생님은 딱 이제 땅 그 유닛으로 이제, 예, 게임을 끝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솔직히 스승인데?
맞아, 그건 맞아. 맞아.
와, 지금 너무 치사한 플레이 아닙니까, 이거?
근데, 이제 마무리 지을게.
예. 아, 너무 치사한 플레이 하십니다, 지금.
뮤탈을 어차피 어차피 끝났는데 뭐.
아, 그래도 선생님 너무 하십니다.
야, 아까, 아까부터, 아까 끝났어, 근데 경기는 원래.
아,
너 지금 다시 있지?
아, 저 다섯 시 없습니다, 저. 지금 섬에 있습니다, 섬. 열두 시요. 열두 시로 왔습니다, 저.
열두 시, 열두 시에 있다고?
예.
그래? 알았어, 믿을게.
예.
음.